음,
패 좋은데?
패가 괜찮아 보이네요.
음, 패 좋다.
주사? 아, 발?
발? 예, 발. 나 어차피 핑후할 거니까 견제 목적인데.
그쵸. 받아갔네요.
예, 받아갔네.
그래.
이 통이 겹쳐주는 게 제일 좋겠는데 좀 욕심이긴 하지만. 음.
이통?
저는 일삭치고 량샹텐으로 돌아갈게요.
일삭?
아직 패를 돌리기에 순이 좀 충분해 보여서 여기서 간장간장에 리치노미 이샹텐을 고정하는 건 별로 맛이 없는 느낌.
이, 이통 아니면 일삭 아니면 오삭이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음, 오삭이나 이통은 이제 우형 우형의 리노미로 거의 확정되는 느낌이라 좀 싫죠.
그쵸.
이 패는 그거보다는 크게 될 수 있어.
사삭?
여기서는 이통을 치려나? 우형 쪽에서 머리 만들면은 여기서 양형으로 변화하는 것까지 생각해서.
아, 일단 사삭. 아, 리치? 다마랑 리치 반반 같은데.
오케이. 동일국이니까 강하게 한번 가보죠. 칠 통 치고 텐을 깨는 것도 고려할 만한데.
어?
나이스.
캬, 이거지.
어, 이번에도 패가 좋네요.
와, 패 너무 좋은데?
우형이 좀 있어서 이거 팔 통 구 통으로 뻗어서 삼색 붙이고 싶네요.
이러면 구칠만 쪽 칠 것 같네요.
이 통을 치려나? 대기 자체가 지금 팔만 쪽이 좀 더 좋은 느낌이라 변화는 사, 오, 육, 칠 통으로 일단은 남겨놓고 호의로 이천육백부터 무조건 거는데 점수만 가지고 판단을 하면 안 돼요. 이천육백이니까 뭐 다마 이런 게 아니라 승산이라던가 변화라던가 상대의 예상 타점이라던가 고려해야 될 게 좀 많죠.
리치.
리치, 리치 안 걸 것 같네요.
아하.
여기서
자연형에서 좀 뭔가 만들겠다는.
예, 이제 이거를 리치를 안 하는 이유는 핑후 변화를 보는 것도 있고 육삭이 도라니까 육삭을 쯔모할 시간을 조금 버는 것도 있고.
음,
뭐라? 저게 뭐야?
어?
저게 뭐야?
음.
일단 사통은 현물이니까 일단은 사통.
아,
이거 리스크를 진짜 진짜 지기 싫죠? 아,
석,
팔만?
팔만.
일단 블럭이 네 개 있으니까 블럭 만드는 건 요 정도로 두고 서를 이제 겹쳤을 때의 메리트를 생각해서 이제는 서.
스킵.
받으면 빨라지긴 하는데 이제 발을 무조건 퐁을 받는다 치면은 안전패를 한 블럭 남기고 싶은 느낌이죠. 이건 받고 손에 안전패가 있으니까 형태는 조금 나빠도 괜찮은 걸로.
이만 구사. 음,
이걸 퐁 받아놓고 또이 하나 더 생기면 또이 또이 변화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음,
또이가 생기기 전에 북이 나오면 안 받고 또이가 생기고 나서 북이 나오면 받고 그런 느낌이네요.
그쵸. 그쵸. 이런 봤네요.
예, 이러면 받고 텐하면 되겠고.
음.
이게 이제 칠삭을 퐁받아야 있을 수 있는 루트니까.
이거 다만, 깡 치나요?
음, 민깡은 절대 안 칠 것 같고요.
안 칠 거려나?
안깡은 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쳤을 때 리스크가 별로 없는 편이라. 민깡을 안 치는 이유는 내 손패를 더 보여주는 거에 비해서 메리트가 좀 적어서. 이거 슬슬 담아도 좀 무섭긴 한데 최대한 밀기는 밀어봐야겠죠?
어디, 어, 상, 상가 담아도 살짝 무섭긴 하네요.
예, 도라가 지금 칠구통 쪽으로 뭉쳐 있어서 잘못 맞으면 아파서. 여차하면 북북으로 내려야겠네요.
어, 어, 내리죠.
북. 오통은 좀 빡세네. 점수 상황상 쟤랑 싸워야 될 필요가 없는 상황이라서 제가 한 번 더 나면 그냥 보내주는 거고.
아까 육삭 내죠? 오삭벽, 칠삭벽이니까.
음, 팔통 낼까 조금 고민 중이긴 한데 관두죠.
팔통 내기엔 너무 리스크가. 더블롱 가능성도 있어 보여서.
음,
뭔가
상가한테 걸렸네.
땅 안 쳐져 있으면 냈을 것 같긴 한데. 아픈케요? 뭔가?
예, 사풍 케어. 패가 너무 좋으니까 이걸 사풍 당하면은 굉장히 억울하니까.
야, 칠 통 들어오면 좋겠는데, 너무.
지금 칠 통이 너무 급소라서 일단은 이삭 치려나?
팔 통? 이삭.
샹테는 오 통 팔 통을 치면 저긴 한데 도라 두 개 내고 우형 텐파이는 뭔가 이 패론 조금 아까운 느낌. 그래서 여기서 뭐 어떻게든 팔 통이 꽂혀주면 제일 베스트고, 이거 뭐 예, 리치 걸 것 같아요.
팔 통 고쳐주면 다마 탈만한가요?
그 초순이기도 하고 국상으로도 초반이니까 동이국이면 이런 거는 이제 육만 치받고 팔 통 단기 같은 것도 할만하고
초반이라. 아, 그, 음. 근데 이거 후로는 안 할 것 같네요.
하고
아, 안 받을 것 같은데. 일사만 쪽으로 걸고 싶긴 한데.
일사만으로 가죠. 선택지가 세 개쯤 있는 것 같은데 일사만 리치, 이오만 리치, 다마.
담아요?
지금 이 대기가 그렇게 마음에 드는 대기는 아니긴 해서.
아!
통관을 보려면 뭘 내야 했나요?
음.
아니요, 텐이 된 시점에 통, 통관은 못 보죠.
그래도, 그래도
칠 통보다 육만이 먼저 들어왔어야 통관을 보는데,
일사만 나올만 한데.
느꼈겠지만은 일사만이든 이오만이든 사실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이게. 그래서 더 좋은 거 찾으러 가는 다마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쵸.
당장 역은 없긴 한데.
아, 상가 후 일이던데 안 내주려나?
티어들 좀 볼까? 오일. 꽤나 수비적인 친구네.
어우, 근데 방출.
굉장히 맨잼파네. 대면도 수비적이다.
와, 이거. 그냥 우형 리치 걸면 다 내리려나?
예, 이런 사람들이 많으면 그냥 선제가 좀 강하죠. 방총률이 높은 친구들을 상대할 때는 양형이 강하고,
어, 여기도 <laughs>
샤보도 우형입니다.
공 겹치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어, 그쵸. 중한장 죽어 있어서 조금 빡세긴 한데 일단은 중을 머리로 한 리치도 좀 염두에 둬보죠.
이삭.
팔만? 그러니까 기대 타점은 팔만을 남기는 게 좋고 기대 형태는 이삭을 남기는 게 좋죠. 어느 쪽이든 구축이니까.
음,
이거 바닥에 공타금이 많아서 어쨌든 속도가 중요하죠.
완판하고.
아, 리치.
네, 이거는
이거는 뭐, 중, 나오겠죠?
음, 그리고 아까 하가들 봤을 때 리치 걸면은 꽤나 발이 묶여주는 친구들이라서 형태가 좋진 않아도.
알면 수비하는 과정이고.
아, 어, 근데 백이 하나도 안 보이네.
아이고.
아, 상가가 아까 좀 보면서 특징적이었던 게 리치율이 높은데 방총률이 낮아. 리치율은 또 평균 위거든요. 꽤나 이기는 리치를 건다는 뜻이죠.
아,
이런 사람은 이제 리치를 걸면 조금 무서워. 으악.
아, 리치는 없는가? 그나마. 그러니까 이거 공탁금 너무 아까운데.
음, 공타급만 해도 사천구백 점?
아, 칠통?
아깝지.
삼타?
아, 육통이 도라인 것까지 해서 이거 찬타 계통의 패라서 머리가 없는 찬타 계통의 패라서 발을 좀 남기고 싶긴 했는데 저는 받겠습니다.
그지? 칠, 유통 돌아고, 네, 킵 받으시는구나.
예, 준장 두 판에 사본장 먹고 가볍게 넘어가죠. 이런 거 이제 백이나 구통 같은 거 칠삭 치고 가져가는 게 또 메리트인 경우가 있는데 주로 간장이 약할 때죠. 간팔삭 같은 게 약하면은 칠삭 치고 머리 가져갈 만한데.
아이고, 빠르네.
그러게요.
그래도 일만, 삼만 낼 수가 있네요. 삼만 낼까요? 이번에.
예, 일단 삼만. 뭐 대면 이쯤 하는 건 나쁘지 않죠.
어,
삼각 카부리 먹여서 오히려 나쁘지 않고. 이거 객풍패 머리가 하나 있기 때문에 이미 객풍패 머리가 두 개 되는 건 되게 좀 안 좋아, 형태, 형태가.
옆에 하나만 겹치면 너무 맛있을 텐데.
그쵸. 참고로 저는 이거 삼삭칠을 받습니다.
백,
일만? 여기부터 후로각을 좀 의식하면서 가는데 동백발을 겹치거나 탕여우를 하거나 둘 중 하나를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전 이만 그대로. 이제 저였으면 여기서 백 들어오고 울었겠네요.
이거는 근데 바로 우라메 같은 케이스네.
이통?
그러면 자패 하나 더 겹치면 일색도 보겠는데? 받고 무침?
다 안 됐나? 통 받고 동 칠 것 같네요.
칠통을 치려나? 이거 더블동 겹치면은 만관이 되는 게 좀 메리트가 커서.
아, 받고 쿠츠키 넓긴 하네요.
예, 좀 공격적인 후로긴 한데 이거는 손에 있는 북을 믿고 하는 거죠. 뭐 어지간하면은 텐파이는 유지하는 거고 샤보로 바꿀 수 있으면 아마 바꿀 것 같고요.
찐길이
어디부터 멈추냐 안 멈추냐가 좀 슬슬 문제가 되겠네요. 조금 어려운데?
북북 내죠.
음. 그 다음엔 팔삭이고 육삭까지는, 육삭까지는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육삭, 팔삭 내고 육삭까지는 밀만 할 것 같아요.
예, 예, 그치. 깡은 안 쳤네.
되면은 텐파인.
아, 배 좋은데?
구삭 쪽이 니도케인 감이 있어서 구통보다 조금 우선순위가 낮죠. 이대로 삼삭 돌아서 엄청 넓게 대주면 제일 좋고.
이런 거 전 이제 그 구끼리 비교할 때 육을 다른 블럭에서 흡수할 수 있냐 그런 것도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음, 예, 음. 흡수한다는 게 어떤 의미죠?
그게 좀, 그러니까 그 다른 블럭이 육을 필요로 하나? 그런 거?
음,
그러니까 육이 들어와도 구가 덜 뜬다고 해야 하나?
이거 이삭을 가져가면은 이샹텐이긴 한데 삼삭 빠져있고 좀 그렇죠. 니도케라.
네. 그래서 삼, 사 들어와도 특히 넓게 보고 싶네요.
삼삭이 들어와도 나쁘지 않은 느낌이라.
어,
이거는 그리고 어지간하면 풀로 칠 것 같고.
그쵸. 육만 붙어주면 좋겠는데. 이러면 칠만 치겠네요.
예, 삼육통이 들어왔을 때도 좋은 템파이가 되고.
어우, 네. 십육 통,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바닥을 보면은, 바닥 보면은 만수 모으기 진짜 싫게 생겨서 사만치 함 안 합니다. 이걸로 후로하는 거 아깝지 않아? 그냥 넓은데? 울 수 있어지는 메리트는 있는데, 그러니까 울어서 하는 삼천구백에 가치를 두냐 안 두냐의 그거긴 하죠.
그러니까, 음, 이걸 굳이 물어서 해야 하나?
사만치는. 저는 맨젠 포텐셜이 너무 높아서 아마 안 울 것 같긴 해요.
제가 좀 많이 맨젠파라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아이고, 아깝네. 자, 이거는 삼통치를 받겠죠.
이게 뭐야. 그쵸, 이거는 우형이니까 봤죠.
음,
삼 통 치 받고 팔 통을 치겠죠, 아마도.
음, 음. 그렇게 하면 이제 삼만 오만 들어왔을 때 텐도 있으니까. 이거는 헤드가 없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렇게도 볼 수 있죠. 패를.
그쵸, 그쵸.
이사육팔. 뜬모가 좀 안 좋네.
이러면 팔만을 칠 것 같네요.
팔만. 일단 통수 쪽이 장황이 훨씬 좋은 것도 있고 형태 변환 면에서도 이, 삼, 사, 오, 육을 삼면팅 형태로 놔두는 게 이득이죠.
이 통, 사 통, 후리텐
일사육칠이 후리텐이긴 한데 후리텐을 가져가죠. 그래도 간장이랑 사면팅을 비교하면 사면팅이라.
찜하면 그만.
이 통 겹치는 템파이도 고려해서 일단 이 통을 남기긴 하고, 근데 여기서 이 통 치고 팔 통 남겨도 괜찮아요. 팔 통이 꽤나 안전패란 느낌이라.
음, 사만 치 받기 싫은데.
삼, 칠만 치. 안 그래도 좀 고민 중인데 받아야 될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후리텐이 아니었으면, 어, 음.
지금 남일국에다가 남일국에 은근히 좀 치열한 상태라서 여기서 먹는 삼천구백이 꽤 의미가 있어서 받기 싫은데.
이- 이런 거 아카로 봤나요?
예.
그냥 아카 아닌 걸로 봤나요?
음, 케바케인데 대체로 안, 안 끼는 편이 좋은 경우가 많아요. 안 보여주는 게 좋은 경우가 많은데 이제 내 손에 있는 오만이 불안정하게 떠서 나가야 될 수도 있는 조패면은 끼는 게 좋고, 이 경우에는 안 나가니까
음, 밀죠, 이거? 그냥 밀 것 같은데.
미는데 이삭이냐 오삭이냐.
이거, 아, 이삭?
그러니까 아카 있다고 자랑하기 위해서 끼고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무튼 그 아카가 있다고 자랑하는 거에 메리트가 있냐 없냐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아카를 끼는 게 협박의 목적은 있긴 하거든요. 나 이런 거 가지고 있다라고 협박하는 목적은 있는데, 그래서 상대가 내리는 게 유리한 경우엔 껴서 보여주기도 하고.
알. 아, 이런 거 팔삭 겹치면 치또이, 아, 이러면, 어, 육만을 칠까요?
가기 좀 싫긴 하죠. 예, 육만으로. 이것도 지금 머릿속으로 어떻게 하면 탕야오가 될까를 좀 고민해보고 있는데,
팔삭 겹치는 거 말고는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
음,
이거는, 어, 오삭?
오삭.
오통? 오통?
이거 바닥을 봤을 때 사, 오 쪽보다 오, 육 통 쪽이 좀 더 약한 블럭이라서 약한 블럭을 보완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동.
통수 쪽을 먼저 해결했을 때 내 대기가 강해지는 거지.
어, 팔삭.
팔사.
그래도 어찌어찌 잘 오긴 했네요. 이거 칠삭 떠오면 오통 나가죠?
칠삭 떠오면요? 여기서 삼색 때문에 사삭이 나갈 것 같은데?
네, 네.
만수 쪽이 사, 오, 육이 안 되니까. 만수가 오, 육만이면 이제 사삭이 나가죠. 만수가 오, 육만이어서 사, 오, 육, 삼색도 되고 오, 육, 칠, 삼색도 되면은.
아, 그쵸. 둘 다 되면 둘 다 남기죠.
그치 그치.
네. 일단 중, 예, 아, 일단,
선타. 이거는 내가 어차피 싸울 패라서 롬패가 되기 전에 낸다는 의미가 좀 강해요.
아,
리치. 내가 의욕이 좀 덜 나는 패면은 남을 킵하고 가고요. 내가 어차피 끝까지 갈 것 같은 패면은 남을 먼저 던지고, 그런 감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안 내고 내려도 괜찮을 것 같은 패면 좀 늦게 내는 느낌. 라스인데 이 패를 가지고 내릴 순 없지.
진짜예요, 육사?
육삭 정도는 낼만하다고 생각했나? 이거 아까 봤지만은 셋 다 방총률이 낮은데.
근데 육삭이 하가 현물이어서 될만은 했겠다. 오삭 나와 있고.
오케이. 그래도 너무 맛있네. 이것만 해도. 이번에도 패는 좋은데.
어?
자, 이것도 손패가 반짝반짝거리기 때문에 후로를 최우선으로 고려를 하면 좋겠죠.
어떻게
지금의 후로 플랜이라고 하면 탕야오, 삼색, 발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탕냐오, 삼삭, 사. 근데 이거 사통 들어와도 탕녀 못 보는, 아, 볼 수 있나?
일단 칠만을 치고 가는 볼 것 같은데.
통째로 나가야 하네. 아이고, 내려야겠네요.
리치가 빠르노? 예, 내 패가 아무리 좋아도 싸우는 걸 엄청 고민해야 되는.
이걸로 싸우기는. 아이고, 이것도 그리 나쁘진 않네요. 두통. 아, 서서서.
음, 이건 사풍 케어 할 것 같고 저는.
아, 자풍캐요. 아, 이거 좀 화려하고 싶네요.
예, 적어도 하가보다는 점수가 많은 상태로 오라스에 들어가야 되는데 일기통관을 버릴 수가 없어서 일삭이냐 삼삭이냐의 고민인데, 이거는 일색까지 보는 거.
아, 그래도, 네. 이러면 팔만?
예, 이건 팔만. 통관 최대로. 삼삭은 낼 수 있고 오삭은 못 낼 것 같은 느낌인데.
오삭, 음,
그래 그래.
또 상가랑 이천 점 좁혀진 것도 이거 내가 화려한다고 게임이 안 끝나기 때문에 깨알같이 나쁘지 않고.
더, 북, 라이벌 견제인가?
북. 이거는 받기 싫은, 예, 받기 싫은 바람 먼저. 상대가 받아가면 싫은 바람.
아, 맞네. 그래도 뭐, 탕량?
음, 탕야오가 좀 유력한데 하가는 일색 가는 것 같죠?
아, 근데 이거, 그렇네요.
남을 먼저 죽여야 돼.
돌아가 없나? 이게? 하다가?
삭수일색이 거의 확실해 보이고, 이거는 풍패 같은 걸 하가의 재료가 될 패를 먼저 다 죽여놔야 돼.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탁수는 그냥 오면 잠그면 되겠죠, 이건?
예, 이거는 이제 점수 차이를 봐야 되는데 사천백 점 차이인 게 진짜 좋은 게 노텐해도 되는 거.
어. 히- 그러니까 히토리 노텐에도 안 바뀌어서.
음.
이거 이삭 받는 거는 무리였겠죠?
이삭치 아까는 좀 그랬고 이제는 받을 것 같긴 한데
그냥은 왜 이리 육삭 미리 던지고 싶지? 아, 그래도 이만 사만 칠 것 같아요, 전.
저는 사삭을 치려나?
그냥 삭,
사삭 치고 칠만 칠만 치면서 삭수를 묶을 수 있어서 이오삭이 이미, 이미 약하잖아요?
아, 음. 삭수는 최대한 먹는 걸로.
이거 뭐 상가가 화려해도 괜찮고 오히려 상가가 화려해줬으면 싶기도 하고.
음, 상관, 그래도 삼만 원치 받겠죠?
예, 받아야죠. 이오팔통도 받을 거고.
받아야겠다. 칠만 칠만.
치.
씨.
그리고 상가 대면한테 삼천구백까지 맞아도 되고 그 이상은 안 된다라는 것도 계산을 해야 되고.
음.
일단 도라의 반응들은 없었으니까 타가들 타점이 막 그렇게 비싸진 않을 것 같은데 여기서 삭수는 묶죠. 상가랑 대면이 해준다고 하니까.
이거 덮을 것 같은데?
예, 덮을 것 같아요. 이거 하가 타점도 안 될 것 같은데?
혼일 가면.
아카도 나한테 있잖아. 하가 점오에도 안 뒤집힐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러게요. 어, 저 혼일 놈이?
발중이 있겠다.
그쵸, 역혼일 같긴 한데.
발중 중에 하나가 있겠네. 예, 문제는 이제 더 이상 낼 게 없어. 지금 삭수 잡해 두 번 연속 뜨면은 마지막에 이상한 거 내야 돼.
와, 이러면 하가 진짜 역전 가능성이 없구먼.
어, 아마 발 들고 텐이겠죠? 예.
아,
혹시 치면서 궁금했던 거 있을까요? 뭔가?
일단 좀 어려웠던 거는 이번에 그 샹텐무도시?
창텐 모도시? 음, 예.
네, 초반에 이통 돌아 챙겨가는 거랑 안 챙겨가는 거?
어디?
그런 게 좀 어려웠네요.
자, 여기서의 선택인데 이거 다시 봐도 오삭이나 이통은 치기 싫지 않아요?
오사이나 이통은 이걸 치면 너무 리치 노미가 강요된 느낌이랄까?
그쵸, 그쵸. 울 수도 없고 이쪽이 훨씬 유연한 느낌.
어,
유연하고 포텐셜도 높고 샹테는 조금 멀지만은 뭐 하나 멀어지긴 하는데 이순이잖아?
그쵸?
어떻게든 되고. 뮤즈가 확실히 저에 비해서 후로를 적게 한다고 느껴지는 게 제가 후로각 볼 때마다 되게 좀 당황하는 느낌이라 그 부분에서 좀 더 적응이 됐을 수도 있겠네요.
네.
이번에도 후로각 꽤 많이 봤는데.
네. 이번에 그 뭐냐, 아, 칠삭 통 받은 거? 저는 평소에 이런 거 안 받는 편이라 아토즈케 자체를 좀 제가 선호하지 않아서 이거는 통을 안 받는 편인데.
음. 받고, 일단 받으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또이또이 루트가 있으니까, 그리고 손에 북이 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후로를 할 수 있다는 게 좀 컸던 것도 있고요. 받아서 손패가 위험해지면 아마 안 받을 거예요.
음.
됐지만
아, 그리고 그, 이거 변장 째는 거?
음, 이런 것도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일만 치고 북북까지 치고 탕야오까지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길게 가는 느낌도 있죠.
음.
자패를 하나라도 더 챙겨가고 싶다는 느낌도 있고, 내가 맨젠으로 할 거냐 안 할 거냐의 문제인데 이것도 제 기준으로 맨젠하기 싫은 패거든요.
아.
최대한 후로를 가능한 루트를 많이 남기는 거죠. 이게 맨젠파랑 후로파에서 좀 생각이 많이 갈리는 부분이긴 해. 맨젠파들은 스스로 다 꽂는다는 생각이거든. 하고 아까 여기서 사삭퐁 닫는 것도
아, 이게 확실히 많이 넓어지긴 하네요, 엄청.
예, 삼삭 오상의 간장간장으로 이상된 고정인 것보다는 훨씬 유효패가 넓어지는 느낌이죠.
네.
이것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손에 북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후로할 수 있는 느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손에 있는 자패또이의 value를 되게 크게 보는 편이에요.
아, 네. 음.
게임이 안정적으로 변해서.
아, 또 그리고 그 준짱 가던 것도?
음, 준, 이거죠.
그것도 살짝 저는 잘 안 보는데, 이런 거.
이거 안 울면은 근데 어떻게 하려고?
이거 안 받아도 핑후 조패가 돼 보여서 이거는 좀 너무 남기고 싶은 느낌일까?
예. 음, 아하.
실통 옆에 붙여서 머리 만들기도 좋고.
저는 이거는 거의 울어서 빨리 소모하는 패라는 느낌이.
어, 저는 이런 게 준짱 가면 결국 일단 욕에서 머리도 하나 필요하고 몸통도 하나 필요한데 너무 우형 덩어리라 후로가 되면 다행이긴 한데 후로 못 받았을 때 좀 디메리트가 너무 커진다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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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반대로 이걸 맨젠으로 한다 생각하면은 이거 맨젠으로 꽂는 게 후로 하는 것보다 훨씬 어렵잖아.
그렇긴 하죠. 근데 이제 맨젠으로 꽂으면 꼽힐 수 있는 패가 늘어난다 저는 생각을 해서 이런 거에서 치 안 받으면 육삭 들어와도 기분 좋아서 뭐 삼만 겹치거나 그래도 충분히 가능해 보여서 초선이어서 안 받을 것 같긴 한데 전.
음, 그런가? 음, 음, 음. 근데 이거 적어도 해결해야 될 우형이 한 개, 두 개 정도 있는 느낌인데, 그렇게 해서 맨젠으로 완성을 했을 때 리치 핑후의 두 판 정도가 기대치인데, 그렇게 하면 이제 여기서 울어서 바로 준짱 두 판 가는 거랑 크게 차이가 없다는 느낌이기도 하고.
네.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봤는데 맨젠파에서 안 받고 가는 것도 그게 틀렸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라서 요거는 취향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걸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도 무방하고, 아 그래, 남 먼저 치는 요런 것도 내가 사만 삼천 점이면 안 내죠.
어.
팬 되면 그때 고민한다 정도고, 지금은 이제 근데 해야 되니까 어차피 나이패 안 내릴 거니까 롬패가 되기 전에 내는 느낌이 좀 강한.
아, 텐 되면 되긴 하겠다. 좀, 음, 확실히 좀 스타일이 다른, 이런 스타일은 처음 봐서 재밌네요.
<laughs> 적용해서 실력 키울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좋겠네요. 이런 것도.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할까요, 오늘은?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고생하셨어요.